사에이치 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라이브 커머스 마지막 교육 시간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라이브 커머스 우수 사례를 통해 어떻게 라이브 커머스 방송을 하는 것이 고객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촌아저씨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가 지루해하지 않는 다양한 구성과 진행을 했다는 점에서 굉장히 우수 사례로 소개를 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화면을 보시면 두 가지 피켓이 보일 겁니다. 히든 미션이라고 적혀 있죠. 방송 중에서 단순히 제품을 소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미션을 제시하고 이를 보고 있는 사람들이 채팅창을 통해서 참여를 했을 때 여기에 대해서 추가적인 혜택을 주거나 다양한 상품을 주는 이벤트성인 기획을 가장 잘 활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라이브 커머스가 물론 쇼핑, 쇼핑의 한 형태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방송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재미, 흥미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러한 점을 간과하지 마시고 다양한 이벤트와 게임, 퀴즈를 꼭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시청자가 몰입할 수 있는 세트장인데요. 동일한 사례에 대해서 살펴본다면 가을에 맞게끔 낙엽을 부착하고 뒤에 창문이나 칠판 그리고 기와 등등을 세트장으로 만들어서 잘 연출을 해주었습니다. 농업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야외에서 촬영하기가 어려운 경우에는 실내 소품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인테리어를 만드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이에 대한 소품들은 여러분들이 비용에 맞게끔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무조건 화려하다고 좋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우리 기업과 우리 제품의 분위기를 잘 나타낼 수 있는 방향으로 세트장을 꾸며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사례는 달드리미인데요. 이 경우에는 강조하고 싶은 내용을 피켓을 통해 시각적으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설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뭔가 나는 이 부분에 강조를 하고 싶어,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한 혜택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에는 피켓에서 글자를 좀 더 크게 하거나 아주 진한 색깔, 선명한 색깔, 아니면 좀 형광 색깔 등등을 사용해서 사람들에게 효과적으로 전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백 퍼센트 무료 배송이라는 것들을 강조를 잘 하고 있죠. 또한 올해 수확한 핵고구마라는 점들을 통해서 하나의 상세 페이지 역할을 하는 것이 라이브 커머스에서 피켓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 명절 행사 기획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과일이나 선물 세트 등등을 활용하면 좋은 부분이 라이브 커머스의 경우에는 다양한 제품을 소개해 줄 수도 있고 또 고객과 실시간으로 소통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명절 상품을 판매할 때 아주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냥 내가 사 먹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분들께 선물하는 그런 상품이기 때문에 명절 상품은 그냥 사기보다는 꼼꼼히 따져보고 구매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라이브 커머스를 통해서 궁금한 부분도 다 설명해주고 하나하나 세심하게 설명해주다 보면 신뢰를 가지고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명절 상품의 경우에는 비용이 비싸더라도 더 좋은 제품을 구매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매출 측면에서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과일이나 선물 세트 등을 만드실 때는 명절에 맞게 포장도 아주 중요한 요소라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다음으로 강원마트 사례를 살펴볼게요. 강원마트 사례에서는 농산물을 만들어 먹는 요리를 소개했다는 점이 아주 독특했는데요. 단순히 제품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조리하는 과정, 먹는 장면들을 모두 노출시킴으로써 사람들의 식욕을 자극했습니다. 우리가 라이브 방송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유튜브 방송과 비슷한 측면이 있습니다. 먹방을 많이들 보시죠? 이처럼 그냥 제품을 보여주는 것보다는 먹는 장면을 보여주는 것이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더 구매하고 싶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후라이팬 등등의 조리기구를 준비하시고 세트장을 선택하실 때 우리 제품이 조리하는 제품인 경우에는 세트장에 조리장이 있는 곳을 선택을 하셔서 판매를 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애플 농장을 살펴볼 텐데요. 애플 농장의 경우에는 농산물에 맞는 컨셉과 재미 요소를 아주 잘 보여준 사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사과하면 백설공주 이야기가 떠오르죠. 이처럼 다양한 상황극을 연출하거나 아니면 크리에이터가 백설공주 분장을 하고 나타나는 등의 활동을 통해서 고객들에게 좀 더 재미 요소를 보여줄 수 있다는 점이 라이브 커머스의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쩔 수 없이 라이브 커머스도 하나의 쇼핑이지만 결국에는 방송의 성격을 띠고 있기 때문에 방송, 연출, 예능 등등의 요소를 잘 활용을 하시면 좋습니다. 평소에 여러분들이 티비를 보시다가 재밌어 보이는 게임이나 혹은 유행하는 드라마, 유행어 혹은 예능에 나오는 다양한 활동들을 가지고 오셔서 그런 부분을 보여주신다면 공감과 재미를 모두 보여줄 수가 있을 겁니다. 다음으로 농업 관련 기념일에 맞는 이벤트를 기획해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아무래도 우리 농업에 맞는 기념일의 경우에는 사람들이 농업에 대한 관심이 조금이나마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각종 기념일을 잘 활용하셔서 어, 무엇 무엇 맞이 이벤트, 무엇 무엇 맞이 할인, 특가 이런 것들을 활용하시면 좀 더 많은 수량을 판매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계속해서 애플 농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차별적인 라이브 혜택이 있어야 하는데요. 일반적인 쇼핑몰도 내가 원한다면 언제 어디서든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본다면 쇼핑에 대해서는 실시간이라는 점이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한 가지 차별점이 있다면 실시간으로 판매자와 소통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실시간 양방향의 차별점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두 가지의 혜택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혜택은 앞서 말했듯이 실시간으로 제품에 대한 설명을 듣고 판매자와 소통을 하는 혜택. 두 번째로는 가격에 대한 혜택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가격을 할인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제품에 대해서 부가적인 옵션이나 증정품들을 더 끼워 넣어 주시는 방식을 통해서 내가 일반적인 쇼핑몰이 아니라 굳이 라이브 커머스를 기다리고 라이브 커머스에서 구매해야 하는 혜택을 반드시 제공해 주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사례는 독도사랑이라는 사례입니다. 이 경우에는 거의 팬층을 많이 보유하실 정도로 인플루언서처럼 느껴지는 분이셨는데요. 꾸며지지 않은 자연스러운 소통이 굉장히 장점인 방송이었습니다. 오히려 의도적으로 세트장을 화려하게 꾸미지 않고 실제로 내가 판매하고 있는 장소, 생산하고 있는 현장을 생생하게 보여준다는 점이 아주 독특했습니다. 이러한 점을 통해서 인위적이지 않은 현장감으로 신뢰감을 줄 수 있고 현장에 대한 부분들을 잘 설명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이는 여러분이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요. 생생한 현장을 보여주시고 좀 더 소소하게 내가 있는 곳을 정직하게 보여주는 전략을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예쁘게 꾸며진 세트장을 통해서 감성을 움직이는 전략을 선택하시거나 여러분들의 컨셉과 브랜딩 전략에 맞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독도사랑에서는 현장 라이브를 할 때 이렇게 농산품을 생산하는, 농산품은 아니고 수산품이긴 하지만 이러한 현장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풍경 좋은 바닷가와 직접 오징어를 말리고 있는 모습 등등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생생한 현장감을 가장 잘 보여준 사례로 선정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고 마무리를 할 텐데요. 열다섯 가지 성공하는 법칙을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현장 라이브를 통해서 생생하고 실시간의 느낌을 담은 농산물 소개를 해달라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꾸며지지 않은 자연스러운 소통을 통해서 고객과 실시간으로 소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가장 중요했죠. 일반적인 쇼핑몰과 다른 차별적인 라이브 혜택을 반드시 제공해 주셔야 하고요. 네 번째, 농업 관련 기념일에 맞는 이벤트들을 기획을 해서 판매량을 높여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농산품에 맞는 컨셉과 재미 요소를 통해 방송의 재미를 더해주세요. 그 다음으로 농산물로 만들어 먹는 요리를 소개함을 통해서 사람들의 식욕을 자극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역시나 이 요리를 만드신 다음에 먹방을 해주신다면 더욱 좋겠죠. 네, 다음으로 명절 행사 기획이 있습니다. 앞서도 말을 했듯이 명절 같은 경우에 농산품이 가장 많이 판매되는 시즌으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고가의 제품들을 더욱 효과적으로 팔 수 있는 전략으로 라이브 커머스를 명절 시즌에 맞춰서 판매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강조하고 싶은 내용은 여러분들이 피켓을 사용해서 강조를 해주시고요. 시청자가 몰입할 수 있는 세트장을 만들어서 감성을 자극하고 또 제품에 대한 효과적인 부분으로 전달을 잘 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가 지루하지 않는 구성과 진행을 통해서 방송에서 나가기 버튼을 누르지 않게, 스킵 버튼을 누르지 않게 하는 것처럼 중요한 부분으로 볼 수 있습니다. 꾸며지지 않거나 탄탄한 연출을 하거나 독특한 하이라이트 영상을 잘 만들어주세요. 시선을 끄는 라이브 영상 제목을 통해서 네이밍과 슬로건을 잘 만들어주시고 우리 제품을 잊어버리지 않게 잘 인식을 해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이 부분은 가장 별표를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시청자의 피드백을 반영해주세요. 이 피드백을 준비된 것만 하지 마시고 실시간으로 반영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어려운 부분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컨셉으로 다양한 농산물을 소개하시면서 여러분의, 제, 여러분의 제품을 더 많은 타겟에게 더욱더 많이 잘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판로 개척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잘 활용하셔서 라이브 커머스 시장에서 성공적으로 자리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성공적인 판로 개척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